삼천이백 원인데 비주얼이?
어떻게 해요? 그래도 왠지 빨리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얼간입니다.
뭐야!
굉장히 익숙한 구도죠?
맞아요. 우리가 버즈피드를 따라한 거죠? 하하하.
어쨌든 저희는 지금 고려대에,
저희는 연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각 학교의 학식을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민족 고대의 학식이 어떤지,
통일 연대의 학식은 어떤지, 그럼 바로 지금 가보실까요?
출발!
아, 뭐야? 뭐야? 출발!
만나샘.
오. 던던던. 오.
그러니까요. 지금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계란이 뭉텅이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비비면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계란들이 익어요.
어, 일단 반찬 같은 경우는 콩나물, 버섯 들어가죠. 김치는 셀프요.
근데 살짝 아쉬운 게 이게, 이게 주 메뉴잖아요.
어.
주 메뉴가 어떤 건 간에 밑반찬들이 다 똑같아요.
음.
본 첫, 첫 소감은 어떠세요?
아, 솔직히 얘기해도 되나요?
네.
솔직히 전 셰프의 메뉴라고 약간 이태리식 파스타 뭐 이런 거 기대했는데 굉장히 생각보다 메뉴에 그 반찬이나 이런 게 좀 적네요.
일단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어? 맛있어. 그죠?
어, 얼큰해. 어, 맛있다.
냉면 좀 짜네? 짜지 않아요?
좀 세. 그래도 국물이 되게 시원하고 고기는 되게 맛있어요. 약간 좀 설렁탕에서 좀 모든 게 좀 설렁하긴 하지만 그래도 썰렁한 거 치고는 맛은 맛있어요. 뜨거우니까 호호. 자, 여러분들 한 입.
엄청 막 진한 육수에서 만든 그런 것보다는 조미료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리고 여기 보면 조개가 딱 하나 들어있어요.
어, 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요? 아, 순두부는 많이 들어있어요.
삼천오백 원이라 그래서 좀 싸다고 생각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가격이 얼마였죠, 이게?
삼천삼백 원.
강남 이런 데서 뭐 사천 원, 팔천 원짜리 순두부랑 어, 어, 맛있어.
맞아, 팔천 원짜리. 별반 차이가 없다고.
총평과 평점을 매겨주세요.
어, 저는 셰프님을 존경한다. 하지만 내 기대치, 오늘의 메뉴 치고는 좀 떨어져서 저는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엄청 특별하다 그렇진 않고 맛은 있어.
음. 근데 가격 대비 괜찮다.
맛은 있어. 평하자면 맛이 없진 않고 무난해서 어, 괜찮다? 전형적인 학식의 느낌.
그래서 또 가보겠어요.
그렇게지.
스파게티가 삼천이백 원이에요. 삼천이백 원인데 비주얼이? 새우도 들어있고 홍합도 들어있고 토마토 소스.
이 정도 파스타는 웬만한 파스타집 가면 이게 적어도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할 텐데 양이 꽤 많고 푸짐해요. 와, 이거 보시죠. 와, 이 정도면은
고기가 보이나요?
어, 그러게. 어, 두껍네.
진짜 순살이다.
음, 진짜 튀긴 거지?
맞죠?
어, 많이 없네.
반찬은 감자튀김이 나오고요.
유부 좀.
어, 피클과 밥, 그리고 샐러드.
평소에 파스타 좋아해요?
진짜 일주일에 세 번 먹어요. 일단은 면은 되게 많이 익혀졌어요.
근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이거 솔직히 육천 원, 칠천 원 정도는 먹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토마토 맛이 좀 세네. 괜찮네. 괜찮아요. 네, 같이 드시죠.
지금 무슨 데이트하는 것처럼 가운데다 파스타 하나 올려놓고 지금 뭐 하는 거죠?
뭔가 바삭함도 있지만 대다수의 식감을 차지하는 게 고기의 씹는 맛.
특히나 저렴한 돈가스들은 고기를 빻아가지고 맛이 없거든요.
음, 음, 음,
질감도 떨어지고 그런 게 있는데 생고기를 사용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음.
아까 분식점 앞에 파는 약간 피카츄 그 <laughs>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데 샐러드 먹어봤어요? 고급져.
뭐가 고급져요. 그냥 일반적인 샐러드만.
일에서 사천오백 원이면 사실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
음. 맞아, 저렴한 거는 아니죠.
그 외국인 교환학생분들이 거의 지금 다 파스타 드시고 계세요. 그만큼 뭐 외국분들도 좋아한다 하면 뭐
고학번보다는 저학년 친구들 좋아할 것 같아요. 특히 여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한마디로 가성비가.
저는 학식에서 파스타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마디.
이때는 고대 학생분들조차 크게 인정하진 않았어요. 그렇다고 뭐 가격에 비해서 질이 떨어지는 건 아니고. 다음 장소를 향해 이동하도록 하죠. 먹었시!
이걸 되게 많이 드시고 계시더라고. 비주얼은 이렇고요. 삼겹, 그리고 야채가 있고 빵, 소세지, 쌈장과 고추, 밥, 피클은 우리가 떠온 거죠.
네.
한 끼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얼마였죠?
오천구백 원. 사실 학식치고는 좀 비싸. 육천 원이니까. 근데 어, 이 정도면 푸짐하게 먹고 싶을 정도예요.
네, 김밥 볶음밥이에요.
어,
새우 계란탕, 매운 사태 조림, 도너츠, 미니 짜장면에 계란 후라이. 맛은 모르겠는데 특이하잖아요. 뷔페식이에요.
음.
자신이 먹고 싶은 음식들을 하나씩 골라가지고 가면 계산을 해주실 거예요.
지금 한 육천팔백 원 정도 나왔어.
육천팔백 원이면 뭐 이 정도 육천팔백 원이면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푸짐하지. 어, 나,
음식이 리필이 됩니다. 메인 메뉴는 안 되고 작은 것들만 리필이 됩니다.
어.
드셔보세요.
음, 보면은 샐러드와 소세지 약간 서양 스타일과 한국의 스타일 쌈장과 이렇게 딱 섞여 있는데 좀 신기하네요.
저는 사실 이게 특별할 건 없는 메뉴예요. 그냥 삼겹살이고 야채고. 근데 어디 학식, 학식에서 삼겹살을 구워줘. 충격이다, 충격.
와, 진짜 맛있다. 지금 배불러 죽겠는데 솔직히 이거는 일주일에 한두 번은 먹을만 하다.
막 진짜 지치고 힘들어. 아, 오늘 맛있는 거 먹고 싶다 하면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모닝빵.
모닝빵.
그럼 빵. 빵.
죽빵.
여기는 일단 두꺼워.
음. 아니, 그, 그 맛이에요. 기사식당에서 짜장면 할 때 그 맛이에요. 기사식당 짜장면. 약간 설탕은 약간, 약간 싱겁긴 하네.
이거 굉장히 질겨요.
음,
좀 식은 감이 있네. 바로 먹었으면 맛있었어. 소스는 맛있어요. 이게 뭐라고?
미니 도넛. 빵이 특이한 게, 그러니까 이 빵의 질감이 약간 약과 같은 느낌. 음, 진짜 시장, 시장 도넛 같은 느낌.
어머니가 좋아하실 맛.
소세지도 있고 삼겹살에 맛있는 밥까지 다 있어갖고 와, 솔직히 이거는 저는 점수 후한 점수를 주고 싶네요. 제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입니다. 영 점 오는 가격. 학생들이 좀 지출하기에는 조금 가격이 좀 세지 않나.
오 점 만점에 사 점. 저도 가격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오천구백 원이면 학식 먹는 메리트가 없어.
일단 종합적인 측면, 종합 점수에서는 제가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그냥 저렴한 양에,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종류.
음. 전체적인 푸짐함과 이런 저렴함, 주머니 사정 고려했을 때 저도 한 삼 점 오 점 정도 드릴게요.
네, 맛으로 먹는 곳은 아니다.
음.
자, 오늘 저희가 연대 학식을 체험해봤어요.
저는 아직도 잊을 수 없는 게 그 굉장히 값쌌던 파스타.
아,
왜냐면 이제 값 가성비.
저는 그거 그 돼지고기 나오는 거. 그 학식에서 삼겹살을 먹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혁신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특이한 학식은 없었지만 학식다운 학식이 않나.
음, 음, 음.
굉장히 그 기본에 충실한.
특별함보다는 좀 본질에 충실한 그런 학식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아, 음, 돈가스를 먹을 것 같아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순두부.
아, 순두부?
어, 순두부가 가격이 삼천삼백 원 또 저렴하지 않습니까?
순두부 맛있었어. 어, 맞아요.
과연 여러분들은 고대랑 연대 중에 뭐가 더 좋은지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저희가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그럼 안녕!